좋아요.
일단 첫 템은 원거리 근거리고 원거리 원거리인데, 징크스가 초반에 케이틀린보다 사거리도 짧고 징크스 솔직히 개인적으로 똥챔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색할 시간이군요.
첫 템은 도란검 갈게요. 우리 적팀 서폿이 원거리고 우리 팀 서폿이 근거리면 도란방패 가는 게 좋긴 한데, 모르가나도 지금 수호자 든 거 보니까 조금 수비적으로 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유성 들었으면 되게 아파가지고 도란방패 들어도 괜찮은데, 유성이 아니고 수호자여가지고 도란방패 굳이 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에 버프 이렇게 leash할 때
달려볼까요?
부시에서 때리면 이렇게 스택 2개씩 쌓여가지고 빨리빨리 leash할 수 있으니까 leash할 때 부시에서 leash하는 거 꿀팁. 이게 패시브가 부시 아닐 때는 딱 한 대 때리면 한 개씩 올라가거든요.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근데 부시에서 때리면 두 개씩 올라가요. 아싸, 내꺼. 그리고 초반에 bottom은 선이렙 찍는 게 중요하니까 적 챔피언을 때리기보다는 이렇게 원거리 미니언 맞게 Q 한번 써주고 이렇게 2렙 찍고 앞무빙 쳐줍시다.
저 위치 확인.
나이스. 아, 못 맞췄는데 풀 빠졌고. 이렇게 선이렙 찍었을 때는 렙 차이가 나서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난 추격전이 좋더라.
이렇게 선이렙 찍었을 때는 앞무빙 쳐가지고 상대 스펠 빼거나 피 빼면 되게 이득 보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모르가나 풀 빠졌다고 풀 한번 찍어주고. 여기서부터 근데 지금부터 이제 라인 안 밀어도 되긴 하는데, 우리 팀 지금 정글이 적정글 들어갔잖아요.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적정글 들어갔을 때는 웬만하면 라인을 푸시해주는 게 좋긴 해요. 이게 라인을 푸시 안 하고 괜히 땡기고 있다가 백업 안 왔다고 뭐라 하거든요.
빵!
라인을 밀면 백업 가기가 더 빠르니까 우리 팀 정글이 좀 저런 식으로 하면 라인을 좀 밀어주기.
모자 마술 보실래요?
그리고 또 레오나가 모르가나 만나면 좀 할 게 없는데 무난하게 커도 케이틀린 되게 좋거든요. 무난하게 이렇게 그냥 CS만 잘 챙겨도 좋으니까 CS 챙깁시다.
총대 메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모르가나 상대로는 이렇게 계속 좀 무빙을 낚시한다고 해야 되나?
빵!
뭐야 얘들아, 풀 좀 되게 쿨하게 쓴다.
정의의 정신을 만나보시죠.
징크스 노플. 레오나가 들어갈 때는 항상 이렇게 앞무빙 쳐가지고 호응해주는 게 좋거든요. 레오나가 이 스킬을 맞췄을 땐 무조건 앞무빙 쳐가지고 때려주면 좋아요.
이제 결판 내볼까요?
케이틀린은 근데 라인을 좀 밀면서 하는 게 좋긴 해요. 밀면서 하면서 지금 시간 나니까 맵 보고 우리 팀 정글이랑 상대 정글 위치 보면서 하면 되거든요.
빵.
지금은 상대 정글 위치 보였고 bottom은 2대2고 그 다음에 적
바짝 추적.
적을 처치.
보듀오는 플래시 없으니까 이제부터 좀 렙 차이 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CS 먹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앞무빙 쳐가지고 CS 못 치게끔 해줍시다. 이런 식으로 평타 한 대 한 대가 이게 되게 크거든요.
적 위치 확인.
케이틀린은 이렇게 라인 밀고 타원까지 라인 박았으며 상대방은 받아먹어야 하기 때문에 받아먹는 타이밍 때 이렇게 한 대씩 톡톡 때리는 게 되게 크기 때문에 이렇게 때려주는 거 중요해요. 지금도 이렇게 CS 먹으면서 계속 이렇게 한 대씩 때려주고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적을 처치.
이렇게 한 대씩 때려주다 보면 징크스가 대포로 CS를 먹다 보면 mana가 빠져가지고 지금 mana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mana 빼고 피 빼는 것도 되게 도움 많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총 빼내는 걸 싫어하는 사람인가요?
지금은 또 이제 모르가나 Q 빠졌으니까 자신있게 좀 때려주고, 지금은 징크스가 피가 좀 많이 빠져가지고 집탐을 잡고 싶어 할 거거든요. 집탐을 못 잡게 이렇게 라인을 계속 밀어주면 못 잡거든요. 계속 라인 밀면서 타워 옆에다가 덧 깔면 안 보이니까 덧 깔아주고 타워 옆에다가 덧 위치는 항상 타워 옆에다 이렇게 깔아두면 안 보여가지고 밟을 때도 많아서 이렇게 깔아주면 좋아요.
제가 절대 그럴 리 없죠.
압박할 때. 지금 또 징크스 피랑 mana 없죠? 징크스랑 피 mana 없으면 이렇게 계속 푸시해도 돼요.
미안해요.
밟으면 한 대 때려주고.
털 날린 수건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징크스가 내가 지금 라인 미는 걸 봤는데도 그냥 집 갔잖아요. 집 갔으면 나도 라인 밀고 집 가면 돼. 왜냐하면 이게 한 웨이브 징크스는 다 놓쳤거든요. 6마리. 한 6마리 다 놓쳤기 때문에 CS 차이도 많이 나고 나중에 렙 차이도 나고 템 차이도 나가지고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적 원딜보다 피마나 관리가 잘 돼 있을 경우에는 라인을 계속 푸시해가지고 집을 못 가게 하고, 근데 푸시했는데도 집 가면 웨이브 다 받고 집 가면 되는 거예요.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원래 케이틀린은 푸시하면 되게 좋은 챔피언이고 징크스도 살짝 푸시해야지 좋은 챔피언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기로는.
정의의 정체를 만나보시죠.
bottom은 솔직히 적팀이 뭐 오는 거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푸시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빵! 발기샷.
지금 조금 사려야 되는 게 지금 서포트 올라갔을 때 이럴 때는 좀 사리는 게 맞죠. 이럴 때는 계속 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팀 서포트 왔을 때쯤에는 다시 Q 써가지고 라인 밀어주고.
좋아요.
원래 보통 레오나일 경우에 적팀 서폿이 모르가나면 레오나가 별로 할 게 없거든요.
이제 결판 내볼까요?
그래서 라인 푸시하면서 적정글 위치 계속 체크하면서 지금 핑크 대놓고 지우니까 뭐야, 못 맞춘 것 같은데? 싸움 날 것 같은데? 덧 깔아두고. 너무 깊어, 너무 깊어.
조심해.
이거는 스턴 걸리면 위험하기 때문에 플래시 좀 간 봤다가 쓴 거고, 이게 만약에 스턴 걸렸으면 럼블 와가지고 죽을 수도 있어서 지금 플 쓴 거예요. 나이스.
적 위치 확인.
못 보나? 아야. 얘들아, 포도 나눠 먹는 거 너무 이뻐 보인다. 나도 포도 좀 줄래?
난 추격전이 좋더라.
모르가나가 올 것 같은 곳에 더 깔아두고. 이게 모르가나는 Q스킬을 맞추려면 조금 거리가 좁혀지면 좁혀질수록 맞추기가 쉬운데, 이렇게 좁히게 앞으로 와가지고 좁히려고 하면 더 깔아가지고 못 오게 하면 돼요.
시간은 없고
요런 곳에서 구석진 곳으로 오려고 하면. 지금은 근데 징크스보다 피마나 관리는 안 돼 있지만 레오나가 죽어가지고 집 갔다 온 타이밍이어가지고 레오나가 지금 피마나 관리 잘 돼 있어서 레오나 믿고 지금 계속 푸시하는 거예요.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푸시하고 여기 지금 시야 없으니까 와드 하나 받고 다시 라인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지금 핑크 있어도 저기 핑크를 지울 수가 없는 게 적팀 정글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미드도 안 보여서 저런 거 막 지우시면 안 되고 항상 위치 보면서 하는 게 좋아요.
모자 맛을 보실래요?
우리 팀 위치랑 그 다음에 상대방이 지금 있는지 없는지 라인에. 그리고 라인을 안 밀고 지금 집 간 것 같거든요.
조사해보도록 하죠.
지금 이렇게 부시에 숨어 있으면 상대방이 집 간 것 같으면 한 5초 정도 세고 이렇게 라인 밀고 집 가면 라인 이득 보는 거예요. 이것도 부시에 숨어 있으면 되게 이렇게 라인 이득도 볼 수 있고 할 거 없을 때는 부시에 숨어 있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바짝 추적 중.
와, 근데 상체가 너무 터졌다. 나이스, 나이스 로밍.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모르가나 Q 빠졌죠? 모르가나 Q 빠졌으니까 앞으로 나가서 징크스 좀 때려주고, 너무 kiting 당한다 싶으면 이 스킬 써가지고 이렇게 빠지는 것도 좋아요.
미안해요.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레오나 들어올 때 Q 한번 쳐주고. 좋은데? 불실 빠졌는데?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승전보였으면 살았을 텐데. 저마 잘 걸었다 모르가나.
적에게
이거는 근데 우리 팀 믿고 그냥 빠져도 됐을 것 같은데, 아, 너무 무리한 것 같네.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을 주세요.
와, 근데 상대방이 타워 골드 야무지게 먹네. 이것도 다 먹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특사
정의의 상태를 만나.
아, 못 박았으면 좋았을 텐데 박아버렸네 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또 미드로 바로 뛴 이유가 bottom에 지금 싸움 났죠. 싸움 나가지고 미드에 지금 우리 팀에 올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미드에 올 사람이 없을 때는 제가 지금 시간 남으니까 미드 와가지고 미드 라인 또 이렇게 깔끔하게 다 밀고 이제 또 bottom으로 바로 복귀하는 거예요.
이제 계산해 볼까요?
bottom에 또 이제 받아먹을 사람 없으니까. 케이틀린 콤보는
적 위치.
진짜 되게 단순한 게 이렇게 평타 때리러 올 때 EQ평 써도 되고, 근데 지금 모르가나가 불실이 있어가지고 레오나가 CC를 걸어도 연계가 안 돼가지고 이런 판은 EQ밖에 쓸 게 없긴 해요.
시간이 없고 숨을 곳은 없어요.
뭔가 좀 덧연계 되는 챔피언을 만나면 서포 모르가나 아니면 럭스 같은 거 만나면 연계해가지고 뭐 덧 깔아가지고 EQ 쓰고 평타 때려도 되고, 아니면 덧 그 맞은 데다가 덧 깔고 평타 때리고 Q 쓰고 평타 때려도 되고.
수색할 시간이 되네요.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아, 근데 이거 한 웨이브 더 먹으면 무한의 대검 떠가지고 사서 가고 싶은데.
오케이, 살 수 있겠다. 집 갔나? 지금 상대 징크스는 자꾸 라인을 안 밀고 집을 가니까 지금 CS 차이가 지금 한 40개 넘긴 하죠. 이게 항상 좀 눈치 보면서 라인을 항상 밀고 가는 게 좋긴 해요.
난 추격전이 좋더라.
그래야지 이렇게 CS를 좀 잘 챙길 수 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bottom 라인 밀어두고 위쪽에 싸움 난 것 같으면 위쪽 무빙 치면서 bottom으로 다시 내려가면 돼요. 위쪽에서 싸움 길게 일어나면 위쪽 백업 가는 거고, 싸움이 안 나고 그냥 끝났다 싶으면 또 이제 bottom으로 뛰는 거예요.
조사해보도록 하죠.
이게 라인을 밀어놓고 복귀를 하면 항상 라인 땡겨지거든요. 라인이 땡겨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좀 싸움 나면 오히려 이득이라 할까? 레오나가 지금 또 킬각 보니까 앞moving 칩시다.
총 탐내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
뭐야, 근데 클레드가 봐주고 있네? 부시 쪽에 와드 박는 게 요새는 와드 박고 막 낚시하고 그러는 경우가 많아서 부시 쪽에 시야 없으면 이렇게 핑크 깔아주면 좋아요. 그리고 부시에 시야 없는 곳에 항상 덫 한 번씩 깔아주고, 지금 멀리 못 나가니까. 마옹원 있으면 또 부시 쪽에 위에 시야 없으니까 위에다 써주고.
미안해요. 털 달린 수갑을 무지개 두고 다니거든요.
오, 다행이다. 아, 플 쓰지 말걸 그랬나? 죽일만 하지 않아? 이거는 근데 이 스킬을 바로 썼으면 플래시 안 빠졌겠다.
제가
이 스킬을 그냥 바로 쓸 걸 그랬네.
절대 그럴 리 없.
적팀 지금 모르가나 아직 죽고 이제 태어나가지고 오려면 시간 걸리니까 이거 용 먹을만하다. 애들 올 것 같은 위치에 이렇게 더 미리 깔아주면 좋아요. 뭐야, 징크스 궁에 뺏긴 거야?
아군이
앞에 거부터 계속 때려주고, 이것도 앞에 거부터 계속.
제압되었습니다. 쌀 중입니다.
지금 이거는 힐도 있고 그브보다 피가 훨씬 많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겁먹지 말고 앞moving 쳐가지고 잡을 생각하면 좋아요.
적합한 물건이죠. 빵!
내가 만약에 피가 많이 없었을 경우에는 이게 빠지는 게 맞는데 그레이브즈보다 훨씬 피가 많고 힐도 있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이럴 땐 좀 자신있게 딜하기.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연사포 뜬다. 미드 가서 이제 미드 라인 신경 쓰면 돼요.
이제 결판 내볼까요?
케이틀린 침착 괜찮은 것 같아요. 침착 자체가 워낙 좋아가지고. 그 다음에 지금 핑크 사가지고 미드 왼쪽에 시야 없으니까 미드 왼쪽에 핑크 박아주고, 오른쪽은 있죠? 오른쪽은 있으니까 왼쪽에 박은 거예요.
수색할 시간이군요.
지금 또 top 쪽에 싸움 날 것 같으니까 top 쪽 무빙 쳐주면서 top 쪽에 싸움 안 났죠? 이러면 또 내려가서 미드 웨이브 오고 있으니까 mid wave 밀 생각하면 되거든요. 항상 라인을 밀어두고 백업 가는 게 좋은데 지금 위쪽에 싸움 난 것 같으니까 이럴 때는 라인 밀지 말고 백업 가주는 게 좋아요. 싸움 난 곳에 스턴 먹으면 Q 한번 써주고, 올 것 같은 곳에 덫 한번 깔아주고, 다가오지 못하게.
적 위치.
준비 되고 있습니다.
나이스. 좋은데?
Double kill, triple kill.
나이스. 피즈 뭐야, 다 잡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짝 지켜보죠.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징크스한테 졌네? 징크스 혼잔데? 혼자니까 이거 잡을만한데? 히바라 터져라. 오케이, 노플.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징크스 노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레드 있네? 레드 놔주라.
난 추격전을 좋다.
이제 이득 보고 라인 밀고 레드까지 털었으니까 또 이득 본 걸로 돈 벌어가지고 집 가서 템 사서 혼쭐 내러 갑시다. 1코어로 폭갈 가는 건 별로 안 좋고 1코어로 무조건 무한의 대검을 가고 2코어를 연사포 올리고 3코어를 폭갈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2코어를 폭갈 가는 게 좋은 느낌? 돈이 많으면?
모자 맛을 보실래요?
근데 돈이 많이 없을 경우에는 연사포가 좋고. 폭갈 공격력 50이에요. 그 다음에 무한의 대검은 80.
시간은 없고 아까운
지금 위쪽 아래쪽에 지금 시야가 없어가지고 우리 팀이 지금 위쪽에 있을 때는 이렇게 위쪽 무빙 치면서 라인 밀어주면 되거든요. 라인 밀면서 가끔 무서울 때 있잖아. 무서울 때는 항상 시야에 있고 우리 팀 있는 쪽으로 무빙 치면 돼요.
좋아요.
근데 우리 정글 없는데 이거 먹는 거 맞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치고 있으니까 치긴 하는데 아닌 것 같은데?
빠, 반드시.
어, 맞나?
손 빼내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와, 이걸 먹네. 나이스. 또 먹고 지금 미드 웨이브 밀려가지고 타워에 지금 죽고 있죠. 이거 되게 아까우니까 이런 것도 다 챙겨주면 좋아요.
미안해요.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근데 님들 막 템트리 가지고 싸우지 말고 그냥 내가 가라는 거 가면 돼.
빵!
아니면 자기가 갔을 때 좋은 거 그냥 가면 되는데 굳이 그런 걸로 싸울 필요 뭐 있어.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부시 쪽에 지금 이렇게 덧 깔아주면 되게 좋은 게 시야 없으면 이렇게 덧 깔아놓은 거 다 밟을 수도 있거든요.
이정국임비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덧 깔아주고 지금 또 앞으로 오고 있죠. 앞으로 오고 있으면 용 쪽에 또 덧 깔아주면 좋아요. 용 쪽에서 싸움 날 수도 있으니까. 덧 밟으면 때려주고 계속 뒷무빙 치면서 때려주고 뒷무빙. 이제 이긴 것 같으면 앞무빙. 이것도 럼블이 들어오니까 이 스킬도 써가지고 빠지고 존냐 쓰면 또 더 깔아서 선출 내고.
정의의 정신을 발휘하는
아니 근데 우리 팀이 너무 잘해가지고 킬 먹기가 너무 힘드네. 킬 좀 먹고 싶은데 킬 먹기 되게 힘들다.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상대가 지금 한타 지고 아무도 없을 때 최대한 이득 보는 게 좋거든요. bottom 이렇게 라인 먹을 사람 없으면 좀 원딜은 남는 라인을 좀 잘 찾아가지고 챙기는 게 되게 좋은 건데 지금 bottom에 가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bottom을 가서 라인을 쭉 밀고 작골이 있으니까 작골도 챙겨준 거예요.
이제 달려볼까요?
좀 남는 라인을 좀 잘 챙겨 먹는 게 좀 성장도 잘할 수 있고 좀 템도 많이 띄울 수
난 추격전이 좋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있고 CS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남는 라인 좀 잘 챙기는 게 좋아요. 눈치 보면서. 폭결이 중후반에 좋고 절대집중은 초반부터 공격력이 올라가서 그래서 저는 좀 초반에 끝낸다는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절대집중 드는 거예요.
조사해 보도록 하죠.
제압되었습니다.
굳이 이거는 따라들 필요 없긴 해요. 이렇게 라인 밀고 또 지금 우리 팀 정글이 죽어있고 피즈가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무리하게 밀지 말고 미드를 더 미드 라인 밀어두고 그 다음에 적정글 있으면 적정글 챙겨주고 그 다음에 바에게 있으면 또 바에게 챙겨주고 무리하게 막 2차 타워 넘게 가버리면 적팀이 막 클레드 궁 써가지고 와서 죽일 수도 있으니까 우리 팀이랑 좀 맞춰서 하려고 하면 좋아요.
모자 맛을 보실래요? 적 위치 확인.
내꺼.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지금 아래쪽에 또 싸움 날 것 같으니까 아래쪽 무빙 계속 쳐주면 좋아요. 아래쪽에 지금 좀 싸움 났죠? 싸움 났으니까 레오나는 앞에서 다 맞아줄 수 있으니까 레오나 뒤 이렇게 항상 레오나가 좀 든든하니까 레오나 뒤에 좀 숨어가지고 스킬 다 맞아주게끔.
바짝 추적 중.
이것도 지금 연사포 있으니까 연사포로 때려주고, 뒷무빙 치면서 존야 쓰면 이렇게 더 깔고 앞에 거부터 때려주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다.
제압되어
뭔가 안 죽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죽어버렸네.
마무리.
좀 이렇게 편한 판이 있잖아 님들. 앞라인이 좀 든든하고 다 들어가는 조합 우리 팀이. 그러면 내가 좀 프리 딜 구도 나올 때는 계속 딜템 올리면 되거든요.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프리 딜 구도 나올 때는 무조건 딜템 올려가지고 좀 더 강하게 강하게 좀 딜을 넣겠다 마인드. 싸움 날 것 같은 곳에 항상 무조건 백핑을 찍지 말고 무빙은 쳐주긴 해야 돼요. 무빙을 치다가 우리 팀이 진 것 같아. 가도 못 이겨. 그러면 안 가면 되고, 가면 이길 것 같으면 백업 가는 거예요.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길 것 같고 상황이 괜찮아서 백업 간 거예요.
모자 맛을 보실래요?
또 지금 이제 용싸움 날 것 같으니까 덫 깔아두고 상대 올 것 같은 곳에 이렇게 덫 깔아놓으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덫 깔아놓으면 애들이 불편해서 못 들어오니까 이렇게 덫 깔아두고, 피가 별로 없으니까 피 없는 친구한테 이렇게 궁 한번 써주고, 우리 팀이 이렇게 들어가주면 이제 뒤로 있어가지고 딜 넣어도 돼요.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원래 이 스킬이 좀 물렸을 때 쓰거나 아니면 우리 팀이 저렇게 들어가서 CC기를 너무 잘 걸어줬다 그럴 때는 이 스킬을 뒤로 써가지고 빨리 좀 때려주는 게 좋죠. 이런 식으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
끝낼만한데 이것도 더 상대방이 도망칠 것 같은 위치. 방금은 도망칠 것 같은 위치에 이렇게 덫을 깐 이유가 클레드가 앞으로 오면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팀 5명이 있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도 적팀이 이제 앞으로 와야 되니까 앞에 올 것 같은 위치에 덫 깔아두고. 와, 저게 안 죽어? 끝내, 끝내, 끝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덫은 상대가 들어올 타이밍 때는 카페에다 무조건 계속 다 깔아두고, 그리고 상대방이 또 빠져야 될 타이밍 때는 좀 뒤쪽에 깔아두고. 딜량은 27,000. 평소에 놓치고 있던 부분도 몇 개 캐치해서 좋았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배웠으면 너무 좋았어요, 님들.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